나 홀로
아,
그대 없는 세상에서 이렇게 그냥 살까요?
빅덱? 이 덱이 빅덱 상대로 괜찮나?
나 홀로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드라우그도 약점이 조금 심해서 지금 북부 자, 자체가 조금 힘들어요. 약간
바닷속으로 가라앉는 태양, 여름의 약속 없이 이렇게 해가 지나도 나 홀로
이 정도가 괜찮네요. 네, 근데 그거는 솔직히 조금 사기였죠. 그 닐프가드도 전열 때리는 거, 일뎀 때리는 거 있잖아요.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사짜리.
끊어져 닻을 잃고 찢어져 돛을 잃고 머물 수도 떠날 수도 없는 내 모습, 소금 기둥이 되어 난 차라리 묻으리 내 맘속에 그대를.
그거하고 효과가 똑같은데 걔는 고무가 있고 쟤는 고무가 없고 그거는 조금 그랬거든요. 솔직히 그거 공성도 너무 사기였고 연계가. 근데 솔직히 공성이 조금 저거 했잖아요. 조금 과한 느낌이 있어서. 아, 왜 팔리보드 끌고 싶죠 이거? 하고 싶으면 해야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그거죠.
끊어져 닻을 잃고 찢어져 돛을 잃고 머물 수도 떠날 수도 없는 내 모습, 소금 기둥이 되어 난 묻으리 내 맘속에 그대를.
하고 싶으면 해야 된다. 바뀐 거 진짜 별로다. 예전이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별론데. 일부러 앞에 놨거든요.
어떻게 내가 살까요? 나 홀로
기사력이 얘한테만 넣으려고 일부러 저거 해놨는데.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빈센트를 조금 아껴야 되겠네요.
요즘 내가 겁이 많아
어디 있나요?
자꾸만 조심해지는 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야! 야! <laughs> 미친 게임 진짜.
또 많아진 것도
와,
그러다 금세
말이냐?
지는
이거 몇 퍼센트죠, 확률?
나보다 행복한 사람을 만나서 나의 슬픔을 알기 때문이야.
진짜 미친 게임. 아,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아, 울고 싶다. 일단 표시를 해놓읍시다.
되고 싶어요. 나의 품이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와, 근데 저거 진짜 너무했다. 아, 울고 싶다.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저 정도면 울어도 되죠?
라도빌을 위하여!
사람이 되면 그대에게
아, 어떻게 나만 저렇지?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맨날? 일로 튈 것 같은데. 보셨죠? 필리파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비록 기사작이 저거는 실패했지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이거 나가면 도망갈 거거든요.
당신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되고 싶어요. 나의 품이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그치. 그럼 뭘 버려야 되죠?
사랑을 나눠줄
이걸 버리는 게 제일 나아 보이네.
영혼이여, 이 세상을 떠나려 하는가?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면 제일 먼저
제가 하고 있는 게 지금 궨트 맞죠?
거예요.
궨트 맞죠, 이거? 왜 하스스톤 같지?
그대 먼저
왜 하스스톤 하고 있는 것 같지?
제일 먼저 안아주는 거예요.
괜히 근엄한 왕이라 불리시는 게 아니지.
제목 저걸로 해서 하나 뽑아야 되겠네요. 삼 점 삼 뎀? 할만할 것 같은데. 는 안 나왔습니다. 무작위 카드.
쑥 돌 던진다.
아, 초.
르다니아 영광을 위하여.
거야 거울 앞에서 머리를 질끈 묶고 운동화 끈을 묶고 물은 충분히 미리 마셔두고 우리 마치
어서오세요. <laughs> 거의 마지막이에요. 저도 지쳤어요, 이제. 아, 삼 점 삼 뎀이었으면은.
꼭 이럴 때 프릴 장식이 떨어지더군.
아이고, 십이호끼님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 없는 웃음에 아주 잠깐이라도 참 행복했던 그 모습으로 돌이킬 수 있
좋은 밤 되세요. 응? 어디서 봤다고요? 어디서요?
서로 끊지 못해서 모르던 흩어져 전화도 와서 서로 뒷모습을 보지 않으려
그거요? 자주 있잖아요.
세고서 같이 돌아서서
뭘 새삼스레 또 그걸. 어제 오늘 일도 아니고.
이별 앞으로 한 걸음 제비
덤벼라, 이 겁쟁이 자식아!
진 거 같죠, 이거는?
세상이 등 뒤로 무너지네.
힘들 것 같은데.
깨어진 맘으로
저걸 거고, 오즈렐이겠죠, 당연히.
우리 중에 영웅이 있었군.
견디네.
오즈렐 십삼 점에 십사 점에 구리야? 아무런 직다?
수없이 가면
이겼네? 위에 뜬 거 보면 이겼죠. 스포! 아, 스포! 와, 이걸 이겨?
어, 아이고, 오늘 방송은 <laughs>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너무 힘들다. 승률 한번 보고 갑시다.
작별이란 말 대신 미안했다는 말, 고마웠다는 말,
스무 개, 이, 사, 육, 십사 승 육 패,
서로 뒷모습을 보지 않으려 하나 둘 셋 세고서 같이 돌아서서
십오 승, 십오 승 칠 패, 십육 승, 십칠 승, 십팔 승, 십팔 승 팔 패, 십구 승, 이십 승 팔 패, <clears throat> 이십 승 구 패, 이십일 승 구 패. 오늘 승률 좀 괜찮네요. 아이고. 네, 오늘 조금 잘 되더라고요. 어제 조금 일찍 자서 그런가 봐요. 가기 전에 일단 보상북을 열어봅시다. 이거는 내일 방송하기 전에 제가 뜯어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아마 한 아홉 시쯤부터 방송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뵙, 내일이 아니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